일본 해상자위대와 견줄만한 해군 실력을 가진 나라는 얼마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논평은 이어서 반면 한국의 해군 실력은 상대적으로 낙후한 바 여러가지 함선 170척의 총 배수량은 20만 톤 정도이고 세부 모델 현황을 보자면 구축함 12척, 호위함 14척, 독일에서 수입한 잠수함 2척 및 수륙 양용함 1척으로 한국의 해군 실력은 일본과 몇 단계 차이가 나며 해상에서 한국이 일본을 상대로 승리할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논평은 이어서 육군 전력면에서는 한국이 일본을 앞서는 바 일본의 탱크 보유량이 700대인데 비해 한국은 3000대의 탱크를 보유하고 있고 이외에 K2 전차, K9 자주포 등 스타 무기들을 보유하고 있어 한국의 육군 무기체계의 성능은 가히 세계 선진 수준이라 할 수 있으며 한국이 6개의 기계화 보병사단과 3개의 기갑여단을 운영하고 있는데 반해 일본은 제대로 된 기계화 기갑부대조차 없는 바 일본의 육군 전력은 전면적으로 한국에 뒤처진다고 평가했습니다. 논평은 섬나라인 일본은 해상 전투력이 중요하고 한국은 육지전이 수시로 발발할 수 있는 형세인 바 육군의 이러한 차이는 당연한 것이라고 보충 설명하였습니다. 논평은 이어서 공군 면에서는 양국의 전력이 비슷한데 양국 모두 1500대 정도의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한국은 60대의 F-15K 전투기를 도입하면서 공군 전투력이 현저하게 상승하였고 일본 공중자위대는 200여 대의 F-15J 전투기를 배치하여 양적으로는 우세이나 일부 기능이 거시된 모델이고 도입기간도 오래되어 노후화된 이슈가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논평은 특수기능 전투기 면에서는 한국이 약간 뒤처지는 바 일본은 4대의 E767 대형 조기 경보기, 13대의 E2C 경보기, 4대의 KC-767 대형 공중급유기를 보유하고 있고 한국은 미국에서 수입한 E7 경보기, 유럽에서 수입한 4대의 A330 MRTT 공중급유기를 보유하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논평은 끝으로 두 나라 간 전쟁이 발발한다면 일본은 해군 역량을 기반으로 한국을 압도할 것이며 미남 미녀들로 구성된 한국군은 현재 미국에 대한 의존도가 극히 높아 단독 작전 역량은 아직 검증을 거쳐야 하는 바 미군이 없다면 한국군은 제대로 된 전투조차 치르기 힘들 것이라고 논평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중국인들의 반응, 우선 공감을 가장 많이 받은 댓글부터 보겠습니다. 우선 공감 1위 댓글. 아시아에서 일본을 이길 수 있는 나라? 아시아 그 어느 나라든 일본과 전쟁하면 강냉이 털린다. 네, 중국을 포함해서 아시아에서 일본을 이길 수 있는 나라는 없다라는 내용의 댓글이 제일 많은 공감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 공감 2위 댓글. 길거리 싸움에서는 빵즈가 우쭐거릴 수 있어도 두 나라 간 전쟁하면 꾸에이즈가 빵즈 강냉이 턴다. 네, 중국인들이 왜 일본을 꾸에이즈라고 하고 한국을 빵즈라고 하는지에 대해서는 본 채널의 이전 영상인 한국 영공 침범한 러전투기의 경고 사격으로 맞대응 영상에 설명한 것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공감 3위 댓글. 이렇게 세세하게 수치를 들어가면서 비교하지 않아도 된다. 이 세상에서 미국을 제외하고 일본을 이길 수 있는 나라는 없다. 네, 이렇게 공감 1, 2, 3위 댓글들을 우선 봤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그 다음 댓글들을 보시죠.
단에는 최고의 성적을 기록했었죠. 그런데 도쿄올림픽은 벌써부터 방사능이 우려되는 후쿠시마 식자재부터 해서 욱일기를 사용하는 정치적 문제까지 스포츠 외적인 요소들이 등장해 크게 선수단을 신경 쓰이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과 같이 가까운 곳이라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굉장히 부담스러워진 상황이 되어버리고 국내에서는 올림픽 보이콧 목소리도 나오고 있죠. 도쿄올림픽에서 한국 선수단이 겪게 될 어려움은 어떤 것이 있을지 많이 논의되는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올림픽 텃세입니다. 올림픽 개최국은 홈 어드밴티지를 최대한 누리는데 이것이 텃세로 나오는 경우 심한 경우 메달 색깔이 바뀌기도 합니다. 과거 올림픽 경기에서 사례를 보자면 한국은 스포츠 외교에서 약점을 보이면서 억울하게 메달을 강탈당한 일도 많았습니다. 베이징 올림픽 때에는 양궁 경기 때 중국의 시끄러운 노메노 응원으로 인해 경기에 큰 방해를 받았었고, 러시아 소치 동계올림픽 때는 김연아 선수가 메달을 강제로 빼앗긴 기억도 있죠. 만약 일본 선수와 메달 결정전에서 붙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면 심판의 불공정한 판정과 같은 결과에 시달릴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그런데 일본은 중국과 러시아와는 달리 덜 그럴 수 있다. 일본은 성진국이다. 다르다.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는 의견도 있는데요. 이번 수출 규제 갈등을 겪으며 한국과는 사이가 뒤틀어져 있기 때문에 올림픽에서 어떻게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한 네티즌은 도쿄 올림픽 자체가 뇌물로 유치되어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와 비슷한 비리가 일어날 수 있고 한국 선수들이 수출 규제의 연장선상의 보복의 타깃이 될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한국 응원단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에서 많은 사람들의 응원을 받는다면 선수들은 더욱 힘을 얻고 실력 발휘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일본 여행 자제운동 때문에 많은 한국 응원객들이 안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정부에서 올림픽해에는 관광객을 4천만 명 가량으로 예상하고 그중에 한국 관광객 비율은 800만 명 이상 정도로 잡아놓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에 대한 대응으로 올림픽은 더욱더 가서는 안 된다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후쿠시마 재건을 통한 부흥 올림픽이라는 컨셉을 한국 정부에서는 방사능 이슈로 정면으로 받아치는 상황이라 분위기가 매우 껄끄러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선수들은 올림픽 텃세와 더불어 원래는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야 하는 도쿄올림픽에 다소 외로운 싸움을 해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세 번째, 식단 관리입니다. 올림픽이 시작되면 국내에서 선수들에게 일본에서 제공한 식단을 받지 말라는 여론이 거세질 수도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후쿠시마산 식재료를 제공한다고 고수하고 있으므로 한국 측은 식재료를 공수해서 따로 식사를 하거나 아예 일본에서 캠프를 차리지 않고 선수촌에도 최소한으로 머무는 등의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운데 일본이 한국만 유난을 떤다고 하면서 서로 마찰을 일으킬 확률도 다분하여 선수들이 다소 심리적 위축이 있을 수 있죠. 이러한 식단 관리나 선수들이 경기를 하는 데 있어 문제가 없도록 만전을 기울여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올림픽은 축제로서 응원단도 많이 파견되고 즐거운 장이 되어야 하지만 도쿄올림픽은